안녕하세요. 늦은 밤 반쪽이네 영상에 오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지금 시간이 밤 열두 시를 향해서 시간은 가고 있지만 저는 아직까지 두 눈이 말똥말똥해서 잠도 오지 않고 이렇게 우리 베란다에 나와서 아이들과 눈 맞춤을 하고 있답니다. 이 아이 저 아이를 이렇게 둘러보니까 요 불새라는 아이가 눈에 딱 들어오지 않겠어요? 이 아이는 작년 제 이맘때쯤에 한 십 센티미터 되는 아이를 제가 이렇게 수제 화분에다 식재를 했는데 지금 이 아이가 입장이 되게 짤막짤막해서 십 센티미터 되었던 아이가 지금은 칠 센티미터 정도로 이렇게 입장을 좀 짧게 이렇게 만들어줘 가지고 이 수제 화분이 굉장히 크게 느껴져서 이렇게 잠도 오지 않는 이 밤에 이 아이를 분갈이를 좀 하려고 합니다. 이 화분은 내일 출근하면서 가져가서 또 조금 더 큰 아이를 심기 위해서 이렇게 분갈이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이 아이 이렇게 불새 아이를 제가 이렇게 쑥 뽑아 가지고 일 년 동안 커서 그런지 어, 나오지가 않습니다. 와우, 보이시죠? 이 전체가 이렇게 볼록하게 올라오는 거. 와, 이 아이가 얼굴은 이렇게 성장을 하지 않았는데 뿌리는 굉장히 많이 커진 것 같아요. 와, 이렇게 뿌리가 엄청나게 자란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이제 흙을 폐기를 해서 내일 더 예쁜 아이를 제가 식재를 할 예정이고요. 이렇게 불새 아이는 조금 더 작은 화분에다가 이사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잎장이 짤막짤막해졌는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묵은 아이는 아니었는데 이렇게 하엽도 굉장히 많이 져가지고 지금 정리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뿌리가 길어서 조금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짤막하게 이렇게 정리를 해서 새로이 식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불새라는 아이입니다. 물이 조금 고프네요. 제가 앞전에 물을 좀 줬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부족했던 모양입니다. 이렇게 불새라는 아이였어요. 여기다가 좀 정리를 하고요. 이쪽에는 이렇게 또 다른 수제 화분입니다. 다리가 이렇게 코끼리 다리 같은 새 다리. <laughs> 이 아이에 제가 식재를 해볼 텐데요. 제가 이렇게 미리 굵은 마사를 넣어놨어요. 이 아이는 화분이 그리 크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굵은 마사로만 배수층을 만들어 놓았고요. 여기다가 바로 이렇게 식재를 할 예정입니다. 불새가 지금 새빨갛게 물이 들은 게 지금 빠지지 않고 있거든요. 조금 조금씩 이렇게 빠지고는 있는데 아직까지 이렇게 검붉은 빛이 돌고 있어요. 이 화분도 조금 어두운 색이라 가지고 이 화분과 이렇게 색깔이 좀 죽어 보이기는 하지만 우선 임시적으로 이렇게 한번 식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사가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조금만 더 이렇게 넣어보고요. 이렇게 건강한 비빔밥으로 이렇게 넣어서 조금 작은 수제 화분에 불새를 식재를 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짧게 짧게 빠르게 빠르게 영상을 찍고 얼른 주무셔야 되겠죠? 조심조심 살짝 옆에 놔두고요. 콩콩콩 쳐서 이렇게 이렇게 좀 넉넉하게 방울토를 조금 넣었습니다. 이렇게 또 잡고 쑥 넣어서 불새가 식재가 되었어요. 사이즈가 이 아이랑 맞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안 작아지겠죠? 사이즈 괜찮은 것 같네요. 이 화분도 제가 앞전에 에스피창을 식재를 했다가 하늘로 가면서 계속 이렇게 빈 화분으로 남아있던 아이였는데요. 또 이렇게 불새라는 아이가 자기 집이 되어 주었습니다. 이렇게 고봉식으로 이렇게 조금 올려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완성 됐죠? 됐습니다. 바로 마사로 마무리를 지어보겠습니다. 아이가 지금 많이 어둡기 때문에 이 아이도 지금 빨갛게 물든 아이고 화분도 좀 어둡기 때문에 이렇게 마사로 조금 눈에 확 띄게끔 이렇게 복토를 하고 있어요. 그러하면 경계선이 좀 보이죠? 이렇게 조심조심 손톱이 부러지지 않도록 빗장 아래쪽으로 지금 이렇게 놓고 있어요. 조심조심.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어요. 사이에 마사가 낑겼네. 나와라.
여기 이 무늬에 틈이 있어가지고 마사가 조금 낑겼습니다. 안 빠진다. <laughs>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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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에헤이. <laughs> 아, 됐다. 됐어요. 요 사이에 이렇게 틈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마사가 들어갔는데 이렇게 잘 빼주었습니다. 이렇게 앞에 모양 보시면은 이렇게 나뭇잎 모양이에요. 나뭇잎. 나뭇잎 하나, 그 뺑두루루 이렇게 아주 심플한 수제화분 모양입니다. 다리 코끼리 다리. <laughs> 아주 매력적인 수제화분이었는데요. 어, 이 아이가 언제 제가 구매를 했는지 기억도 나지 않는데요. 아마 제가 다육생활 시작하고 처음으로 이 아이 소장한다고 아마 제가 품었던 기억이 나는데 가격을 얼마 주었는지 기억이 나지 않아요. 가격은 <laughs> 아주 멋진 화분이죠. 이렇게 제가 아껴두었던 화분에 에스피창을 심었다가 하늘로 보내고 또 이렇게 불새 하나가 살포시 앉았습니다. 예쁘죠? 경계선 화분도 어둡고 아이도 어두워서 조금 그렇지만은 이렇게 마사로 경계를 두었더니 그나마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밤이라서 더 어두워 보이기는 하지만은 낮에 보면은 상당히 예쁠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해서 오늘 마무리를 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무기가 있었는데 먼지를 좀 떨어줘야 하는데 분무기가 제가 베란다 청소하면서 한쪽에 놓아두었더니 어디 갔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laughs> 어딘가 있겠죠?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지어 보겠습니다. 어, 아 맞다. 요 아이. 요 아이도 정리를 바로 할까 싶은데요. 요 아이는 이렇게 그린벨입니다. 요 아이는 제가 처음 다육생활을 했을 때 처음으로 품은 아이인데 이 아이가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지금 되어 있어요. 이렇게 굉장하죠. 자구도 올리지 않고 지금 이렇게 잔뿌리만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 조금 적심을 해가지고 이 얼굴만 따로 식재를 해보려고 제가 며칠 전부터 생각을 했는데요. 오늘 옆에 있는 김에 바로 적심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쯤에 바로 적심 소독된 가위로 싹둑 해서 이 아이는 이렇게 그린베리 이름표 굉장히 크죠? <laughs> 처음 다육생활 했을 때 뭐 모르고 자꾸 이렇게 아이와 맞지 않게 이렇게 큰 이름표를 많이 많이 구매를 했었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큰 이름표는 잘 사지 않아요. 이렇게 하엽도 정리를 해줬고요. 이 아이는 어떤 화분에도 식재가 될지 또 찾아봐야 할 것 같아요. 이렇게 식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지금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심을 때 이 방향으로 이렇게 심을까 합니다. 아유, 안에 따글따글하니 새로운 잎장이 굉장히 많이 나고 있습니다. 이 화분은 깨끗하게 씻어서 또 다른 아이를 한번 식재를 해볼 테고요. 이 아이는 조금 말렸다가 주말에 제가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열두 시를 막 넘어갔어요. 좀 꼬부라진 것 같아서 조금 바로 말리는 김에 조금 더 이렇게 정리를 하고 이렇게 잎장 몇 개를 똑똑 뗀 다음에 지금 북대가 누워서 이렇게 되어 있어 가지고 여기 지금 실뿌리가 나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좀 한 서너 장만 조금 정리를 해서 새로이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처음에 굉장히 예쁜 아이였는데 꼬부라졌어요. 얘가 이렇게 정리를 좀 더 해줬어요. 이렇게 됐어요. 그럼 이렇게 바로 심으면은 얼굴이 정상적으로 자랄 것 같아요. 이렇게 심으면 괜찮겠죠? <laughs> 이렇게 해서 바로 오늘 식재를 하려고 했는데 지금 화분이 좀 사이즈 맞는 게 좀 찾아야 될 것 같아서 한 주말까지는 이렇게 잠시 말리도록 하겠습니다. 귀엽습니다. <laughs> 오늘 이렇게 해서 크림베리 적심 이렇게 뽀독뽀독 말려서 주말에 심을 아이, 그리고 불새 이렇게 제가 심어봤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제가 예전에 그렸던 풀분에 살짝 이렇게 올려서 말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이렇게 불새랑 함께 시간을 보내봤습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되시고요. 아니구나, 이제 주, 주무셔야 할 시간이구나. <laughs> 행복한 꿈 꾸시고요. 내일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한번 항공샷, 항공샷 보여드리면서 마감하겠습니다. 예쁘죠? 위에서 보니까 색깔이 이렇게나 짙어요. <laughs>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꿈 꾸시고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